조심해. 가자, 가자.
그림자가 간다.
탈출. 간다.
사이퍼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테어야, 스테어, 스테어.
여기다. AS 스파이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클러치.
조준하고 쏘면 끝. 괜히 일 복잡하게 만들지 말자고.
어떤 방송이에요?
간다.
채널 닉네임 알려주면 구독해줄게요. 아니면 치지직?
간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라.
가자, 가자.
시야를 훔쳐주지.
조심해. 간다.
식당 먹어놨어요. 천천히.
그림자가 간다.
B에 틈 하나 깔고 A 빼어 갈게요.
A 지점 적발견. 드론이 파괴됐어.
아, 이거 얘네 뒤에 있으니까 돌릴.
지나가지.
C C C C C C.
스파이크 설치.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각자 하러 온 걸 하자고. 그럼 아무 문제 없을 테니.
간다.
재장전 중.
가자, 가자. 움직이자.
그림자 소환. 그림자가 간다.
C 온다.
잘 있으라고.
탈출.
C, C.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자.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레이나 130.
움직이자. 끝이다.
Nice.
탈출.
재장전 중.
간다. 간다.
저 C 계속 있으니까 A 조심하세요. 저 궁 써가지고 C 안 올 수도 있어요.
예.
A에 3명 가자.
재장전 중.
그림자가 간다. 그림자 소환.
처치 확인.
A예요, A.
탈출.
B도 있는데. 아, B 온다.
B, B.
해야지.
폭발물 전개. 완벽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열어볼 만한 상대는 언제나 환영이라.
예, 스파이크다.
여기 자원 구조가 약하고 내가 찢어주겠어.
간다. 간다.
재장전 중. 지나간다.
가자, 가자.
A 지점 적발견.
간다.
저기다.
찌릿할 거다.
모든 미사일 발사.
이쪽이야.
B push함. B 나왔어, B 나왔어.
사냥 시작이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한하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준비 완. 공간 이동.
문. 아이고, 까비.
레디어나이트에 신경 쓰는 것보단 놈들을 처리하는 게 쉽겠어.
간다. 간다.
레오님 저 찾았어요 채널. 저 채팅에 적었어요 체임버라고.
탈출.
요루님 플레이 나오던데 저기 나.
우린 반드시 해낸다.
구독해서 306 306명 됐어요.
모든 미사일 발사.
가자. 가더라.
수류탄 발사.
움직이자.
A 지점 적 발견.
A 짚라인이니까 요루님 조심. 아 오케이.
둘 제압.
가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무결점 플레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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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자. 가자 가자.
재장전 중. 모든 미사일 발사.
전기 충격. 다음. 이 길이야. 간다.
A 지점 적 발견.
궁극기 준비. 움직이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폭발물 전개.
나무 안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무 안에 있어. 어, 나이스.
간다.
재장전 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나이스.
사과라도 하고 싶은데 이미 다 죽어버렸네. 이 총들도 나쁘진 않은데 내 총은 따로 챙겨갈게.
탈출!
좀 도와줄 사람?
움직이자. 간다. 간다. 간다.
재장전 중.
탈출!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많아, 많아, 많아.
그림자 소환.
모든
가자, 가자.
수류탄 발사. 드론 배치 중.
받아라. 움직이자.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이런 궁극기가 준비됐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하, 찾았다.
내 무기들은 깔끔한 죽음을 선사하지. 그게 아니라면 돈이 필요.
돈 남는 사람?
죽어선 불.
간다. 간다. 가자, 가자. 움직이자. 간다. 탈출.
온다, 온다.
간다. 가자, 가자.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나 궁 뜰게.
이걸로 끝이다.
간다.
시지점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공간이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라. 재장전 중.
이런, 이 장작은 버려야겠네.
나이스.
내 그림자로 너희 숨겨주마.
간다. 탈출.
좀 도와줄 사람?
겁먹고 도망가는 꼴이란.
가자, 가자. 저리 비켜.
AA.
모든 미사일 발사.
여기. 다녀올게. 내가 돌아왔다. 여기야.
표적 위치 확인 중. 4명 제압.
사이트 한번 지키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팠겠어.
아, 나가지 마, 나가지 마.
B B B B B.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3명 처치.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함정 발각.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아, 죄송.
까비, 까비.
움직이자. 간다.
모두 무너질 것이다.
간다. 탈출. 가자, 가자.
모든 미사일 발사.
간다. 움직이자.
A 지점 적 발견. 함정이 파괴됐다.
산 시작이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아끼지 말고 써.
나 가디언 스킬이야.
아, 요루한테 가.
아, 감사, 감사. 요루 형 감사.
탈출. 간다.
지나간다.
A 지점 적발견.
나갈게. 간다. 찌릿할 거다. 움직이자. 간다.
닉스 오퍼야. 나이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같이 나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해냈군.
장난 끝이야.
궁극기 준비 완료.
스파이크 설치.
넌 죽었어.
봐주지 않겠어.
아, 저 이제. 아, 나이스.
공수 교대.
간다.
내가 생게 자꾸 말리라.
탈출.
고스트 스킨 있으신 분.
돈이 필요해.
고마워.
간다.
가, thank you, thank you.
움직이자. 가자, 가자.
돈 남는 사람.
간다.
가자.
지나가지.
미사일 발사.
재장전 중.
재장전 중.
그냥 돌리죠?
멍청하게. 공간이동. 스파이크 확보.
아, 디디디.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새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전원 처치.
이연속?
자, 가자, 가자.
RSL 스킨 좀.
움직이자.
나나나. 어, 감사, 감사. 오?
나 먼저 나갈게. 나 홀로야.
오케이, 오케이.
제트 죽이고 올게.
간다.
미사일 발사한다.
공간이동. 미끼다.
안녕.
간다.
아이고.
제2의 발견.
전기 충격.
좋았어.
탈출. 지름길이다.
여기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느리잖아.
임무는 이렇게 하는 거야. 적응하라고.
한 놈씩 처리하지. 남은 건 알아서들 해치우라고.
가자, 가자.
물 먼저 먹어.
모든 미사일 발사.
간다.
잘 있으라. 대장전 중.
그림자가 간다.
간다. 찌릿할 거다.
제타.
땀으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굿.
재장전 중. 놈들이 긴장한 것 같나?
간다.
내가 봐도 그러네.
간다. 간다.
가자, 가자.
놈들을 밀어붙여.
재장전 중.
아무래도.
지나가자.
간다.
A의 적발견.
미끼다.
탈출.
그게 다야?
Good. 여기서 돌리자. 여기서 B로. 여기서 B로.
움직이자.
돌려, 돌려, 돌려.
간다.
C까지 가자, 그냥 C까지.
조심해. 가자.
C까지 가, C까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간다. 탈출.
가설해.
스파이크 설치한다. 간다.
대기타, 대기타, 대기타.
간다.
아이고. 빨리 설해, 빨리 설해. 아, 그쪽 맞아.
탈출.
Nice.
충전이 필요해. 간다.
다섯이든 열이든 무슨 상관이야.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움직이자.
여기서 B 아니면 C 가자. 어디 갈래?
간다.
C 가자.
이렇게 C 가자. 근데 C 사이퍼 세팅일 수도 있어.
여기 총 발견.
내가 저들의 악몽이 돼.
재장전 중.
내가 어그로 끌게, 저쪽 가서. 스파, 스파.
공간 이동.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미끼다.
스파이크 확보.
탈출.
내가 처리하지.
움직이자. 간다. 가자, 가자.
돌려, 돌려. 아이고.
간다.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간다. 사냥 시작이다. 받아라.
아이고.
가자, 가자.
나 좀 이따 오퍼 가능? 오퍼 대.
간다.
뭐야, 오퍼.
충전이 필요해.
축소서 개주지 말자고. 위치 한번 잘못 잡았다간
괜찮아, 괜찮아.
봐주지 않겠어.
공짜로 죽어주는 거니까. 알겠지?
좀 도와줄 사람?
A 가죠, 이번에. 나눠서 가자, 나눠서.
탈출.
나눠서.
나 혼자 A 볼게. C 가봐.
간다.
나 B, 나 B, 나 B.
액션 맞출게.
나머지 다 C가.
움직이자.
나 B 갈게.
태호야, 태호야.
가자, 가자.
나 여기다가 E 스킬 하나만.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
지나간다.
아이고.
간다.
나 B 갈게요.
간다. 전기 충격.
어그로 끌 테니까 빨리 가.
아니, 이거 사이퍼 게임.
탈출. 스파이크 설치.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야, 여기. 에, 해치 쪽.
아이고.
매치 포인트.
당하기만 할 거야. 움직이자.
오퍼 먼저 들어볼게.
탈출.
아, 내가 먼저 나갈게, 내가 먼저.
너 먼저.
간다.
아, 나 먼저, 나 먼저. 나 죽으면 오퍼 먹고.
간다.
인 거야.
응, 오케이.
움직이자.
나 죽이면 애기 바로 밀게. 궁 써서.
오케이.
놀고 싶다면 어디
지나가지.
아, 태호 먼저.
놀아주지.
H.
쟤 잡아줘야 돼, 태호야. 나이스! 가자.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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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아이고, good. 아, 수고했어요.
죽다니 안 좋다.
뒤.
고맙다.
어쩌겠어.
공격팀 승리.
내 큰 그림엔 네가 없는.
폭발물 전개.